전자상거래 플랫폼의 수익 모델은 한때 무한한 성장의 상징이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장은 서서히 포화 상태에 이르고 있다. 세계 전자상거래 매출 규모는 여전히 거대하지만 성장률은 칠 퍼센트 이하로 둔화됐다. 미국과 중국 등 주요 시장에서는 신규 고객 확보보다 기존 고객 유지가 더 큰 과제가 되고 있다. 거래량은 늘어도 수익률은 오히려 하락하고 있으며 플랫폼 간의 경쟁은 이전보다 훨씬 치열해졌다. 지금은 단순한 거래 수수료 모델로는 수익을 유지하기 힘든 시대다. 전자상거래 플랫폼의 기본 수익 모델은 크게 네 가지다. 첫째는 판매자에게서 수수료를 받는 거래형 구조, 둘째는 노출과 광고를 통한 마케팅 수익, 셋째는 구독이나 멤버십 형태로 정기적 요금을 받는 방식, 마지막은 물류나 결제 같은 부가 서비스 수익이다. 이 모델들은 지난 십 년 동안 시장 성장을 견인했지만 지금은 대부분 수익률이 정체되어 있다. 규모는 커졌지만 수익성은 줄어드는 규모의 역설이 나타나고 있다. 거래 수수료 모델은 플랫폼의 가장 전통적인 수익 방식이다. 판매자는 거래가 이루어질 때마다 일정 비율의 수수료를 플랫폼에 지불한다. 그러나 시장 경쟁이 심해지면서 플랫폼들은 판매자를 유치하기 위해 수수료를 낮추고 있다. 예를 들어 중국의 대형 플랫폼은 거래 규모는 커졌지만 마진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결과적으로 거래량은 증가해도 수익은 늘지 않는 구조가 되었다. 플랫폼 입장에서는 규모의 성장만으로는 더 이상 답이 되지 않는다. 광고와 스폰서링 중심의 수익 모델도 한계를 보이고 있다. 광고는 과거 플랫폼의 황금알이었지만 지금은 광고비 경쟁이 극심해지면서 효율이 떨어지고 있다. 소비자들은 노출형 광고를 회피하고 플랫폼 내 광고 단가를 높이기도 어려워졌다. 또한 판매자들은 광고비를 지불하면서도 실제 매출 개선 효과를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 결국 광고는 여전히 중요한 수익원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안정적 수익을 보장하지 못하는 구조로 변하고 있다. 구독형과 멤버십형 모델은 소비자에게 일정 금액을 받고 반복 구매를 유도하는 구조다. 이는 예측 가능한 매출을 만들어내지만 이제는 경쟁이 지나치게 많아졌다. 소비자들은 여러 플랫폼에 동시에 구독료를 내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있다. 또한 혜택이 비슷해 차별화가 어렵다. 구독형 모델은 일정한 안정성을 주지만 성장성은 제한적이다. 플랫폼 전체의 수익을 이끌기엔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많다. 최근 플랫폼들은 부가 서비스, 물류, 결제, 핀테크 등으로 확장을 시도하고 있다. 단순히 상품을 중개하는 수준을 넘어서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움직임이다. 그러나 이러한 확장은 막대한 초기 투자 비용이 필요하고 경쟁이 이미 치열해 수익 회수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다. 물류 자동화, 즉시 배송, 결제 서비스 등은 매력적인 신규 사업이지만 동시에 수익성이 낮은 영역이기도 하다. 플랫폼들은 새로운 수익원을 확보하려 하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전환기를 겪고 있다.
전자상거래 플랫폼 수익 모델이 흔들리는 근본적인 이유는 구조적인 변화 때문이다. 시장은 이미 성숙 단계에 접어들었고 신규 이용자 증가 속도는 둔화됐다. 경쟁이 격화되며 물류비와 광고비 같은 비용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 소비자들은 가격에 더 민감해져서 수수료나 광고비를 인상하기가 어려워졌다. 이 모든 요소가 결합하면서 플랫폼의 마진 구조는 점점 악화되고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한계에 도달한 것은 아니다. 전자상거래 산업은 여전히 성장 중이며 다만 성장의 방식이 변하고 있을 뿐이다. 이제 플랫폼들은 거래, 수수료 중심의 단순 모델에서 벗어나야 한다. 데이터 기반 추천, AI 쇼핑 어시스턴트, ESG 인증 서비스, 구독형 물류 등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방향으로 전환이 필요하다. 플랫폼이 단순한 판매 채널이 아닌 서비스 플랫폼으로 진화한다면 여전히 새로운 성장의 길은 존재한다. 앞으로의 전략적 방향은 명확하다. 첫째, 수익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해야 한다. 둘째, 고객의 생애 가치를 높여 장기 이용을 유도해야 한다. 셋째, 비용 효율화와 자동화 기술을 통해 마진을 회복해야 한다. 또한 단순한 가격 경쟁을 피하고 소비자 경험 중심으로 플랫폼을 차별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신흥시장 공략과 ESG, 제이아이를 결합한 새로운 수익 모델을 구축하는 것도 유망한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순환경제 기반의 플랫폼은 새로운 해답이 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제클린처럼 재활용 섬유를 회수하고 ESG 데이터를 연동하는 서비스는 기존 전자상거래와 다른 가치를 제공한다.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가능한 소비 경험과 데이터 서비스를 결합하는 모델이다. 이러한 구조는 플랫폼의 수익 다변화뿐 아니라 사회적 가치 창출이라는 측면에서도 의미가 크다. 결론적으로 전자상거래 플랫폼의 전통적인 수익 모델은 분명히 포화 상태에 가깝다. 하지만 시장의 성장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으며 방향이 바뀌고 있을 뿐이다. 이제는 단순 거래 중심의 시대에서 벗어나 데이터, 서비스, ESG, AI 같은 가치 중심의 수익 모델로 이동해야 한다. 이 전환이 성공한다면 한계로 보였던 지점은 오히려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출발점이 될 것이다.